자, 스나 대 스나 싸움 드디어, 아!
아!
Enemy at the gate!
동독 스나가 세계 제1이다. 영국 스나는 짭이다, 짭.
네. 맥심이 계속해서 소모되고 있네요. 자, 1대1 랑그레스카야에서 프로즌 티라미수님, 동독하셨고, 자, 레이시아님 영국하셨습니다. 자, 다음 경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경기에서 레이시아님이 패배하시게 된다면 경기 바로 결승전으로 넘어가게 돼요. 티라미수님이 결승전에 올라가겠고, 타이 상황으로 나오게 되면 레이시아님에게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지는 거겠죠?
일단 티라미수님 플레이 스타일이라면 아마도 척탄병 가서 개베어 들려주시지 않을까.
네. 자, 일단은 아래쪽에서 1tier 건물 올려가 주시면서, pioneer 나와주고, 특별하게 뭐 나와주지 않고, 자, 위쪽에서는 지금, 토미 세 군데 나와줄 것 같습니다. 위쪽이 현재 레이시아님이시고 아래쪽이 프로즌 티라미수님이세요. 저격수 나오네요.
저격수. 아, 영국 상대로 저격수. 네, 저격수 원래 가려면 저렇게 가야죠. MG 안 뽑고 저렇게 저격수부터.
네.
아, 일단 서로 건물 먼저 먹으려고 경로가 겹쳤어요. 근데 피오가 먼저 먹겠죠? 그러면 이제 토미는 어쩔 수 없이 딴 데 가야 된다. 응, 저리가, 응, 저리가, 저리가.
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여기 응, 우리 거야.
응, 우리 거야. 우리 나와버리다. 아, 이제 또 피오니어 장점이 시야가 넓어요. 다른 유닛보다. 원래는 그 MG를 보조하라고 넓은 시야를 준 건데 지금은 딱히 그런 거 안 줘도 강력하게 해서, 아, 이제 영국이 못쓰게 그냥 막 공구리 쳐버렸죠. 그러는 와중에 스나이퍼 나와갖고 지금 갉아먹고 있고요.
자, 샌드백, 지어주다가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선저격수, 그 다음에 척탄병 하나, 이쪽은 3토미.
네. 아, 저격수 막 빠르게 계속해서 상대 갉아먹기 위해 혼자서 이제 늠름히 가갖고 상대 하나 한 발씩 톡!
네.
아, 갉아먹고 있습니다. 톡! 아, 뒤로 빼고, 아, 살짝 긁혔죠, 한 대?
예, retreat 하지 않을까 싶은데, 아프거든요, 저거.
아파, 살짝 아파요.
스나가 1인분대라.
근데 생각하면 갔다 오는 시간이 좀 길어갖고 계속해서 갉아먹기 위해, 네, 다시 이렇게 하기 위해.
다시 은신.
아, 이러면 척탄병 친 왔으니까, 아, 척탄병까지 오니까, 오, 퇴각하는 놈 맞췄네요.
아, 네. 또 하나 또 죽겠어? 자, 그 사이에, 그래도 이제 스나이퍼이기 때문에 깃발을 좀 많이 못 먹고 있긴 합니다. 토미가 좀 더 많이, 영국 쪽에.
아, 일단 스나이퍼를 필두로 상대의 목적을 좀 끊어버리기 위해 전진하죠.
네, 뒤쪽에 다 배치되어 있고, 중앙 쪽으로 지금, 척탄병들 들어왔습니다.
영국 토미 한 마리도 독일 쪽 기린 거점에 파고드는데, 피오가 붙네요. 왼쪽 미니맵.
퓨가 달라붙으니까 토미가 튀어요? 아, 토미가 이게 피가 없어갖고. 아, 저거 sniper한테 한 대 맞은 거. 아, 근데 영국 역저격? 아, 이거 Enemy at the Gate 보는 건가요? Enemy at the Gate?
<laughs> Enemy at the Gate. 자, 과연, 예. Enemy at the Gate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거기서도 지금, 예.
네, 저격대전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영국군이 저거 sniper 철저히 숨기고 있다가 독일 sniper가 모습 드러내는 순간 역저격 팍! 아, 근데 여기 엠벙 들어가죠? 아, 이러면 안 돼요. 아, 고통스러워요, 이거.
이거는, 이거 토미 주워줘, 빨리.
이거 박히면 이거 목줄 것좀 되찾는데 한참 걸려요.
자, 저거, 그리고 오른쪽은 이게 계속해서 못 먹는 거거든요. 이거 왼쪽으로 진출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렇게 되면.
아, 근데 다행인 점은 아직 그거 엠벙이 올라갈 뮤니가 안 돼요.
자, 그냥 올라가만 있을 상황이겠죠, 지금?
올라가면 있어도 지금 상대 마음이 급해져요. 어? 저기 벙커가 올라가? 곧 있으면 MG도 올라가겠네? 하고 마음이 급해집니다.
자, 스나 숨겨야 되는데, 아, 스나 확인됐어요.
아, 봤어요, 지금.
스나 있는 거 확인했어요.
이제 상대도 저기 스폰 왔다는 거 이제 알았죠? 이제 서로 이게 누가 먼저 쏘냐 이게 대결됩니다.
네. 자, Enemy at the Gate.
누가 먼저 은신 깨냐.
자, 토미들 들어와서, 예, 국처들과 교전 들어가고 있고요. 얘는 이 친구들.
아, 톰이 지금 sniper 조직이 억지로 들어가는데 안 되죠. 그냥 뒤로 쓱 빠지면 됩니다. 아, 슬슬 MG, 엠벙 올라가 뮤니도 다 쓰. 아, 엠벙 60mm 되자마자 엠벙 올라가요, 지금.
자, 이거 내려야 되는데.
아, 올라가면 이게 목적을 좀 절대로 못 찾습니다, 이게. 아.
아, 그러다 오른쪽은 진짜 그냥 말 그대로 다 내줘야 되기 때문에.
네, 아, 이거는 뭐, 저기에 엠벙이랑 왼쪽만 잘 지키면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이거 영국.
아, 일단 동독 저격수. 상대 sniper 때문에 계속해서 이게 누가 먼저 쏘냐 싸움 해주고 있고요.
이제 올라갔고요. 그리고
아, 올라갔으니까 이제 제압시켜버리고 바로 이제, 아,
땅에 박히는 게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자, 그거다 이것도 멈춰놓게 만들어놨거든요.
네. 너 절대 이 땅을 먹지 못해! 하고.
자, 토미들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요.
아, 동독 저격수 계속해서 대기 중.
시티즈님 4강이었나? 8강이었나?
시티즌 4강이 아니라 8강이셨어요.
네, 8강에서 예, 탈락하셨어요.
왜, 8강에서 티라미수님이랑 붙으셔갖고. 아닌가?
아시아민트님이랑, 맞아.
네.
8강에서, 티라미수님이 8강에서, 시티즈님을 꺾고 올라오셨기 때문에,
네네네. 상대가 <laughs> 안 좋으셨어요.
예, 대진운이, 자, 계속해서 제압 걸려, 아, 레드 제압.
아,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제압 걸려요.
다른 친구 가서, 예, 대신.
왜 난 행복할 수가 없는 거야.
자, 이 친구도 저격수 가지고 이거 쏘고 싶긴 하겠지만, 예.
아, 근데 건물이에요. 아, 저격수까지 제압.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진짜 엠벙이 다른 건 몰라도 진짜 제압력 자체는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자, 이거 하려면 강제로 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에서는 또 sniper랑, 예.
아, 또 막아주고 쳐내주고. 아, 영국 이거 처음 시작부터 상당히 꼬였습니다. 이거 대연차포 뽑아야 돼요. 대연차포.
자, enemy at the gate는 지금 우리 지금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몇 kill은 3kill 했네요. 지금 동독 sniper는 몇 kill 했죠?
네.
5kill. 아, 근데 서로 양쪽 다 이게 눈치 싸움 하느라 kill을 그렇게 많이는 못했네요.
네, 지금부터는 지금 상당히 둘 다 좀 조용히 하고 있고.
아, 일단 적 스나가 어디 있는지 확인했으니까 동독 스나도 사격 개시하겠죠? 화면 멈추기.
네, 아, 예. 세가 감자 서버가 또 화장실 갔다 오셔도 돼요.
아, 네.
예. 화장실 갔다 오시고. 자, 잠깐. 예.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예, 여전히 힘든 상황을 좀 보여주고 계시긴 하는데, 자, 건물 안에 들어갔고요. 예, 토미 건물 안에 들어가면서, 예, 프로즌 티라미수님의, 예, pioneer, 예, 싸워주고 있습니다. 예, 몰아내주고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거, 아, 예, 당연히 목줄 거점 일단 이어내 좋긴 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지금 나아가도 되는 상황이긴 해요. 근데 이쪽에, 예, 그 척탄병들이, 예, 기름 거점 뺏어 먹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등장한 게, 아이고! 콩카 나왔죠. 여기서 콩카까지.
아, 이러면 3빅4 컨트롤까지 가능하겠는데요? 아니면 콩카 그냥 sniper 따려고 같이 동기여진 할 수도 있어요. 기지까지 박아갖고. 계속해서 전진. 근데 비커스가 좀 아프거든요, 콩카한테.
자.
자, 저렇게, 아, 콩카 들이밀어갖고, 아, 비커스 어쩔 수 없이 퇴각하고요.
이거 완전히 입구 봉쇄 좀 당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 근데 어찌됐든 복권 성공했어요, 지금 목주거점.
네.
아, 근데 목주거점 복권 성공했지만 기름 거점을 다시 빼앗기셨고, 콩카 또 날뜁니다. 지금 sniper 잡으러 가는 걸 거예요, 지금 콩카 아마도.
이쪽 sniper, 예, 체력 회복 끝까지 다 해준 다음에 앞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또 목줄거점 끊어버리고 석탄으로.
자, 저거 계속 이렇게 끊어지게 된다면 진짜 이거 답이 안 보여요. 왜냐면은 무엇보다 일단 자원을 다 먹어가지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 깃발 먹더라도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네. 굳이 의미 있는 건 빅포밖에 없죠.
네.
아, 계속해서 끊어버리기다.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거 영국 입장에서.
자, 이쪽 sniper 계속해서.
아, 동독 sniper는 계속해서 활동하고.
네, 벌써 지금 9kill.
아, 영국군 콩카 그냥 죽여버리려고 AC 뽑았죠.
네.
근데 가뜩이나 없는 기름 지어짜에서 나온 AC인데 저러면 전차 타이밍 더 늦어질 텐데, 또 어쨌든 AC로 콩카도 잡고 저거 벙커도 밀어낼 생각으로 인 걸로 보입니다.
네. 이게 다른 것보다 무조건 성공해야 돼요.
네.
이게 무조건 성공하지 않으면 이게 실패로 돌아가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여기서 게임 끝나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뭐 동독도, 아, 팍을 뽑아주네요. AC 나올 걸 알고 있습니다.
콩카, 콩카, 아!
아! 빨라요, 빠르게 잘 됐어요. 빠르게 잘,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아요.
저격수까지 살짝 위험한데.
저기서 발견됐고 바로 retreat.
아, retreat. 아, 여기 벙커까지 부수겠네, 이걸로.
네. 이걸로.
파악이 먼저 나오냐, 벙커 먼저 부서지냐. 아, 근데 스나이퍼부터 잡아버리겠다. 벙커는 나중에 천천히 부셔도 돼. 근데 지금 당장 스나이퍼부터.
네, 맞출 수가 있으려나?
아, 이거 계속해서 딱총으로 쏘면, 아, 근데 판파 뿅. 아, 저러면 이제 팍 먹잇감입니다.
아이고.
팍. 저거 지금 엠파된 상태에서 억지로 벙커 부수겠다고 갈 거거든요. 경로가 뻔합니다.
네.
그럼 팍은 그 경로에 가기만 하면 되죠.
자, 슬금슬금, 슬금슬금.
네, 엠파된 상태에서 엠벙 부수기 위해서 천천히 후진하는데 팍한테는 네,
멈추면 안 돼요, 멈추면 안 돼요. 이게 아까 좀, 아, 그림 나오는 거거든요. 그림 나오거든요.
이거 역시 뻔하죠. 엠벙 부수려고 가는데 팍 거치! 근데 연막 ground shot, ground shot,
연막이. 자, 파괴돼.
ground shot. 아!
다행히 엠벙은 파괴돼서.
야, 이러면 남는 장사죠, 동도 이거.
네. 자, 엠벙 파괴됐기도 했지만, 아, 저격수를 잡았다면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못 잡아서. 저격수 잡고, 자, 콩카 파괴, 그리고 여기는 엠벙까지 파괴하고, 그 다음 던졌다면은, 죽었다면은 좀, 예, 나쁘지 않았었는데,
네, 이거는 기름이랑 테크 자원이 너무 밀릴 것 같아요, 영국이.
네. 중앙을 좀 어떻게 다시 먹어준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일단 엠벙을 부수긴 부쉈으니 한시는 놓긴 했는데 다음 전차 타이밍이 문제란 말이죠. 비포도 지금 많이 뺏겨 계시고. 동독 지금 올라갔나요? 배틀 페이지 본진 좀 봐주실래요? 아, 네, 지금 배틀 페이지 올라가는 중이시네요.
네. 자, 스나 대 스나 싸움 드디어, 아!
아!
Enemy attack rate!
동독 스나가 세계 제1이다. 영국 스나는 짭이다, 짭.
네. 예.
아, 나 그냥 나가버리셨어. 아, 서린이 아니라 그냥 나가버리셨어요.
야, 예, 그만큼씩 멘탈 붕괴 왔다는 거죠. 너무 휘둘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결승전, 예, 결승전 진출자는, 예, 프로즌 티라미수님께서 결승전 진출하게 되시면서 이제 결승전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아.